1985년 12월 8일 미국 WBA 주니어 플라이급 챔피언인 조이 올리보와의 대결. 긴 리치를 앞선 올리보의 아웃복싱에 고전하던 유명우에게 해설위원이 광고 시간에 잽으로 승부를 걸라는 힌트를 건넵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된 경기. 유명우는 특유의 강한 체력과 빈틈없는 디펜스, 끊임없이 쏟아지는 소나기 잽으로 조이 올리보를 서서히 무너뜨렸고 결국 15라운드 판정승을 얻었습니다. 새로운 세계 챔피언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프로 데뷔 후 36연승, 무려 17차 방어, 한국 복싱 최다 방어 기록을 세운 유명우의 약점은 작은 체구와 강하지 않은 한 방이었지만 그 약점을 체력과 기술, 집요한 소나기 펀치로 완벽히 덮어버린 선수였습니다. 커리어 단 한 번의 패배, 이오카 히로키에게 타이틀을 내줬지만 다시 챔피언 벨트를 되찾은 뒤 스스로 링을 내려온 사나이, 한국 복싱이 낳은 무한 체력의 소나기 챔피언 유명우의 이야기였습니다. 1980년대 승계되는 불안과 선진국들의 무역 장벽으로 우리 수출 산업은 거센 역풍을 맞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각계 수출 기업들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그 해 수출 목표 달성이 유력해졌습니다. 먼저 기발한 아이디어로 승부한 중소기업들이 눈에 띕니다. 성진전자는 선글라스와 라디오를 결합한 선글라스 라디오를 개발해 레저용 아이디어 상품으로 각광을 받으며 이미 32개국에 전량 수출 중입니다. 코리아크라운은 20여 가지 디자인의 라이터를 선보여 연간 350만 달러 수출을 기록했습니다. 태화전자는 식물과 동물의 미세 전기를 이용한 혁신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고구마, 과일, 우유, 무 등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생체에너지 시계를 개발한 것입니다. 이 시계는 연말까지 40만 달러 수출이 예상됩니다. 무역 장벽과 불황 속에서도 아이디어와 기술로 돌파구를 찾은 수출 기업들, 이들의 도전이 바로 한국 경제를 움직이는 힘이었습니다. 1985년 12월 6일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코만도가 국내 개봉하면서 대한민국 극장가를 뒤흔든 거대한 논쟁이 시작됩니다. 바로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코만도와 실베스터 스탈론의 람보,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인데요. 1983년 6월 17일에 국내 개봉한 람보는 전쟁의 상처를 안고 고독하게 싸우는 베테랑이었습니다. 고뇌와 생존 본능으로 무장한 그는 맨손 격투와 기지를 앞선 액션의 상징이었죠. 그리고 1985년 12월 코만도가 등장합니다. 딸을 구하기 위해 은신처에서 나온 전설의 특수부대원 매트릭스. 그의 액션은 파괴 그 자체였습니다. M60 기관총을 장난감처럼 휘두르고 수많은 적들을 압도적인 힘으로 쓸어버렸죠. 청소년들은 뜨겁게 논쟁했습니다. 고뇌하며 싸우는 람보가 이길까 아니면 막강한 화력의 코만도가 이길까? 이 논쟁은 80년대 청소년들의 마초 문화를 상징했습니다. 이 두 액션 영웅 중 여러분의 one pick은 누구였나요?
1985년 12월 1일 서울 압구정동의 현대백화점 1호점이 문을 열면서 강남 고급 백화점 시대의 막이 올랐습니다. 이 점포는 금강개발산업이 압구정 현대 아파트 단지 옆에 세운 백화점으로 이후 무역센터점과 함께 현대백화점을 강남 대표 프리미엄 백화점 브랜드로 올려놓은 핵심 거점이 됐습니다. 압구정하면 현대백화점이라는 이미지를 만든 상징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경쟁사들이 명동 등 도심 유동인구를 노렸다면 현대백화점은 부촌 주거단지인 압구정 현대아파트 주민을 단골로 삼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업계 최초로 문화센터를 열고 식품관에 공을 들이며 생활 밀착형 경영을 펼친 것도 이런 배경에서 나왔습니다. 본사 역시 약 40년 동안 압구정 현대아파트 상가에 둔 뒤 2020년대에 들어서 대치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만큼 압구정은 현대백화점 그룹이 성장해온 오랜 홈그라운드이자 강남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하는 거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1985년 12월의 뜨거운 주먹과 기발한 아이디어, 그리고 논쟁까지 그때의 순간들은 지금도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시절은 어떠했나요? 댓글로 추억해보세요.